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친환경 농업이란 주제로 학사농장 강용 대표와 함께합니다.
여러분, 혹시 유기농산물이나 무농약, 친환경 농산물이 무엇인지 아시는지요? 대부분 그냥 농약 안 쓰고 농사 짓는 거 아니냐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약 26년쯤 전에 친환경 농업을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친환경의 법적 기준도 없었고 누가 권장하지도 않았지만 관행농업을 하면서 자신의 몸에 이상이 생기거나 과도한 농약이나 화학비료로 인해 주변 생태 환경의 변화를 몸소 겪은 사람들이 주변의 비웃음 속에서도 나름대로의 사명감으로 해오던 농업이 바로 친환경 농업이었습니다. 하지만 농업인들의 자발적인 노력에도 진짜로 농약 안 치느냐 또는 밤에 몰래 뿌리는 거 아니냐는 가끔의 의심과 오해는 피하기 어려웠고 그저 농부의 양심을 이야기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1997년 환경농업육성법이 제정되어 친환경 농산물의 정의가 법으로 정해졌고 그나마 최소한의 검증된 신뢰 속에서 친환경 농업을 이야기하고 한 발 한 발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제정된 우리나라의 친환경 농산물의 정의는 농업 생태계의 건강, 생물 다양성, 환경 보전 등의 과정과 노력을 통해 건강한 환경을 후손들에게 물려주자는 미국이나 유럽의 기준과는 달리 농약의 유무로 친환경을 주로 결정짓는 우리와의 작은 개념의 차이는 친환경 농업의 많은 오해와 부작용을 낳게 되었으며 친환경 농업이 환경과 생태에 미치는 공익적 가치는 거의 인정되지 않고 단순히 건강한 농산물 정도로만 생각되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8월 27일 20년 만에 마침내 친환경 농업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친환경 농업의 정의가 생물의 다양성을 증진하고 토양에서의 생물학적 순환과 활동을 촉진하며 농업 생태계를 건강하게 보존하기 위해 합성농약, 화학자재 등을 사용하지 아니하거나 사용을 최소화한 건강한 환경에서 농축 수산물을 생산하는 산업으로 규정되었습니다. 단순히 정의 하나 바뀐 것이 뭐 특별할 것이 있냐고 하시겠지만 미량이라도 잔류농약 검출 비율이 우리보다 서너 배 높은 유럽과 미국은 매년 10% 이상 친환경 농업이 성장했습니다. 우리가 상품 하나의 농약 검출에 초점을 맞춰 정체되어 있는 동안 유기농 선진국들은 국가 전체적으로 화학적 오염을 줄이고 친환경을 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이렇듯 생각의 작은 차이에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100년간 뿌린 농약이 친환경 농업 몇 년 했다고 지구상에서 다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지금보다 더 건강한 환경을 향해 가는 친환경 농업의 가치를 이해한다면 K-팝, K-뷰티를 이어 우리나라 친환경 농업이 K-푸드의 중심이 되어 한류의 새로운 장을 개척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학사농장 강용 대표였습니다. 강용 대표는 농민과 소비자가 함께하는 유기농 협동조합 학사농장을 이끌고 있습니다.